있는 그대로 해.
선거에 출마한 전 여주시 축구협회장 이종호.
그냥 얘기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저는 제 여주시 체육회장 선거에 출마한 전 여주시 축구협회장 이종호입니다. 저는 여주시 체육발전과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헌신할 각오로 이번 제3대 여주시 체육회장 선거에 출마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점동면 출신으로 여주시 수영연맹과 골프협회 이사를 역임하고 영동체육회 부회장을 거쳐 전 여주시 축구협회장을 지냈고 여주시 체육회와는 오랫동안 꾸준한 인연을 이어왔습니다. 그다음 만약 이번에 제가 회장으로 당선된다면 여주시 체육회의 합리적인 변화와 쇄신을 통하여 엘리트 스포츠와 생활체육에 구분 없이 진정으로 서로 화합하고 소통하는 체육단체로 발돋움하여 여주시 지역경제의 발전을 견인함과 동시에 지역사회와 함께 상호 공존하는 시민단체가 되도록 효율적으로 운영하고자 합니다. 나머지 말씀은 유인물로 대체하고 질의응답으로 하겠습니다.
이거 하고 이제
질의하실 분 질의해 주십시오.
앉으시죠 뭐.
앉아서 질의하세요.
지금 질문 있습니다.
네, 볼펜.
후보자님의 대표적인 주요 공약을 타 후보와 차별화된 주요 공약 말씀해 주시고요.
예. 예.
지금 요새 그 후보자들이 많이 이렇게 거론되고 있어서 뭐 이게 뭐냐, 현직과 후보분이 난립하다 보면은 현직이 유리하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단일화 얘기도 나오는데요. 그런 부분의 가능성이라든지 그것도 한번 피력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 주요 공약은 저는 말씀드렸지만 <clears throat> 스포츠 종합센터를 유치하는 게 주요 공약입니다. 제가 6월 달에 인수위원회에서 활동할 때 여러 가지 자료를 검토해 봤습니다. 그런데 여주는 2천만 명이 수도권에서 1시간 이내에 내려올 수 있는 거리에도 불구하고 스포츠 종합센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종합센터를 유치해서 여주 스포츠와 관광을 연계해서 여주 발전에 기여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후보의 날림 문제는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그렇지 않더라도 그 대의원분들의 선택과 집중에 있어서 나중에 올바른 선택을 하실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종합 스포츠센터 있잖아요.
네.
이게 건립 비용이 한 어느 정도 예상되고 그 예산은 어디서 어떻게 유치할 것인지 그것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제가 건립비용이나 유치 방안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뭐냐면요. 저는 무슨 일이든지 목표를 세우고 꿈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예산이 나오고 시민들의 힘이 모아지면 뜻이 이루어지는데 지금 예산이 500억이다 1000억이다 이렇게는 말씀 못 드리고요. 일단 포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체육회장으로서 가져야 될 가장 큰 뭐 덕목이 있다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축구협회장을 해보니까 그 현실에서 체육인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거였었습니다. 제가 축구협회장 1년을 해보니까 내가 지역에서 그 체육단체 봉사를 하는 거에 비해서 그 체육단체 동호인들이나 그 시에서 그 애로사항을 너무 몰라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체육회장이 된다면 종목단체 회장님들한테 적극적으로 권한을 유임하고 애로사항을 꼭 들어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질문 없으면 하나 더 드리면, 뭐 일각에서는 사실 그 체육회장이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다.
네. 네.
그리고 사실 누가 해도 뭐 별 차이점이 없다고 이렇게 이런 지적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만약에 우리 예비 후보자님께서 그러니까 출마하셨는데 다른 후보들과의 어떤 차별화된 부분이 있다라면.
저는 뭐 소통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 민선 8기 제가 이충우 시장직 인수위원 체육관광분과를 하면서 제가 시하고의 그 충분하게 그 협의를 할 수 있고, 그다음에 또 그 예산의 문제도 시에 이게 정치적으로 당을 타는 건 아니지만 저는 그래도 시와 민선 8기하고 소통할 수 있는 여건이 가장 유리한 후보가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체육회 연간 예산이 얼마 정도라고 알고 계시죠?
지금 이제 포괄적으로는 35억인데요. 쓰여지는 건 30억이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숫자까지는 제가 정확하게 파악은 아직 안 했습니다.
이 35억 주에 그 인건비도 포함되는 건가요? 지도자들이 이거 뭐가?
예, 그렇습니다.
그 비율이 하나 어느 정도예요? 인건비는?
인건비 비율까지는 제가 아직 계산을 안 해봤습니다.
한 몇 억 정도 대략.
30%,
35억 중에 뭐 10억이라든지 15억이라든지 뭐.
30%, 30%,
예? 얼마?
30% 정도.
30% 정도?
음.
그러면 35억 중에 뭐 인건비성으로 한 30% 정도 차지한다 치면은 홍보비는 어느 정도로 알고 계셔요?
홍보비에 대해서는 제가 뭐 아직 솔직히 그렇습니다, 기자님. 제가 축구협회하고 이거 준비하고 했는데 예, 뭐 홍보비가 얼마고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는 알 수는 없고.
그러니까 이걸 왜 물어보면 기존의 체육회에서 많은 활동도 하고 실적도 많이 내요. 근데 어떤 홍보 쪽에서 너무 신경을 안 쓰다 보니까는 묻혀버려요. 뭘 하는지도 모르고. 실제 그래요. 이런 부분은 어떻게 뭐 개선할 의사가 있으신지.
네, 개선할 의사가 있고요. 제가 그 홍보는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갖고 제가 만약에 체육회에서 그런 역할이 주어진다면 지역 현안을 우리 기자님들하고 충분히 협의해서
지금 그 다시 한번 이 얘기하는 취지는 체육회에서 그래요. 예산이 없다는 거예요. 예산은 이제 짜서 올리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기네들 짜 올리지 않고서는 예산이 없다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회장님이 뭐 개선을 하신다 하니까는 그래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주가 지금 체육이 보면 종목단체가 한 30여 개 단체 되고 일반 생활체육을 즐기시는 동호인들이 꽤 많으신데 그래도 인구의 20% 이상 뭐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작 이제 성인 체육, 이제 즉 생활체육은 정착화돼 가는 편인데 이 꿈나무 체육에 대해서는 되게 무관심하고 인색한 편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학교 체육 육성하는 게 육상이라든지 육상도 겨우 뭐 초등학교, 중학교 연계가 안 되고 있고 고등부까지 연계가 안 되고 있고. 근데 이 꿈나무 체육 꿈나무 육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저는 그거를 함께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 뭐 체육회에서도 지금 그 체육회 일원이 아니고 교육부하고 시하고 모든 게 협업이 돼서 함께 노력을 하고, 그다음에 지금 그 생활체육인데 그 부모님들하고의 관계도 생각을 해서 저희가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주 같은 경우는 체육시설은 뭐 많이 잘 갖춰져 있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이 체육시설들이 제 규격을 갖춰져 있는 체육시설은 되게 미비한 상황이고 해서 그러다 보니 여주 이제 경기도 체육체전이라든지 대축전이나 이런 거를 우리가 유치할 수 있는 이러한 시설 여건이 안 돼요.
네.
그래서 경기도에서 아마 도민체전을 유치 못한 도시가 여주시뿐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도에서도 대축전하고 생활체육하고 생활체육 대축전하고 도민체전하고 그다음에 한마음 이런 거를 한꺼번에 묶어서 1년에 도민체전 유치도시에 대해서는 세네 개 대회를 한꺼번에 밀어주는 걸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뭐한 게 지금 종합운동장 같은 경우가 인조잔디 구장이고 천연잔디가 없어서 유치가 어려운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하고 계신 적이 있으신지 좀 말씀 좀.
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천연잔디의 문제는 그게 이제 장점과 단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구상하는 거는 이제 전국대회를 치르려면 사실 여주에는 스포츠 시설은 많지만 전국대회를 활용할 수 있는 여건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도 시간이 오래 걸려도 지금 설득을 하려고 그러는 게 종합 스포츠 센터를 유치를 하려고 그러는 게 예산이 얼마인지 모릅니다, 솔직히. 그런데 지금부터 마음을 먹고 꿈을 꾸면 4년 뒤가 됐든 8년 뒤가 됐든 이루어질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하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좀 허무맹랑하다고 말할 수도 있지만 제가 이런 비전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경기도 지금 궁도고 모든 종목 가보면 전국대회 치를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지 않습니까? 축구대회도 축구면이 없고 수영장도 50m 레인이 없고 볼링장 저거 전국대회 못 치릅니다. 그래갖고 모든 종목을 제가 다 만나뵙고 해도 전국대회를 여건은 좋은데 시설이 안 돼서 대회를 칠 수가 없는 지금 지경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해결 방법은 뭐냐? 당장은 어렵지만 여주 시민들이 제가 체육회장이 나가겠다는 포부를 가진 저래도 먼저 시작을 해서 강원도 홍천을 가봤는데 인구가 6만 7천입니다. 근데 스포츠 시설이 입구서부터 다 들어서 있습니다. 주말마다 전국대회가 평균 3개씩 열리고 있고요. 그런데 거기 가서 지역 상인들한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장사도 잘 되고 그래도 숙소도 잘 데가 없답니다. 그래서 여주도 당장은 안 되지만 지금 이렇게 목표를 가지면 꿈을 꾸면 결과가 이루어질 거라고 확신을 해서 제가 가장 첫 번째는 스포츠 종합센터를 유치하겠다고 지금 공약으로 걸었습니다.
없으시면 마지막으로 뭐 이게 당장은 선거를 앞뒀으니까 뭐 저기 체육회 <laughs> 구성원들한테 하실 말씀이 있으시겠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 여주 시민들한테 당부의 말씀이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여주 시민들한테나 아니면 스포츠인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저는 진짜 밑바닥에서 어렵게 살았습니다. 저 중학교밖에 졸업 못하고 고등학교, 방통고등학교 나왔고 지금 대학교 다니고 있는데 저는 열심히 노력해서 살았고, 그 다음에 여주 시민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에 제가 9월 5일 날 무리용 상생위원회 여주 발전 때문에 삭발을 감행을 해갖고 지금 잘 아시다시피 결과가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40년 만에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맞이했으니까 우리 여주 시민들도 조금 더 발전된 그 깨어있는 생각으로 한번 임해 주시면 과거의 여주 영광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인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다니면서 느낀 열정 대단하십니다. 스포츠 열정 대단하시니까 건강한 삶 누리시고, 단 어떤 분한테 좀 차기 스포츠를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을 실어줄 수 그런 선택은 여주 시민들이 현명하게 해주시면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있어요?
고생하셨습니다.